음, 너무 이쁘죠? 우리 계좌도 이렇게 빛이 났으면 <laughs> 좋겠다.
이거, 네. <laughs> 이거 보시고 힐링하세요.
주식 떡상 기원!
기원.
기원!
오늘은 사월 이십일 일요일. 지금 오후 두 시 넘어가고 있죠. 저희는 집에, 집에만 있기 답답해가지고 지금 인천 어디죠 여기가?
여기 왕산 해수욕장 왔습니다.
네, 조개구이 먹고 카페 왔는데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왜 저희 계좌는 왜 먹구름이 잔뜩 끼었죠? 마이너스 지금 얼마인가요, 저희?
지금 마이너스
구천.
구천만 원인데요.
아, 다행히 아직 일억 찍은 적은 없어요. 네, 일억 근처에서 다시 조금 올라온 상태고, 네, 다행인지 불행인지.
다행인지 불행인지
하지만 일단은 뭐 그 마이너스 제일 컸을 때보단 조금 줄어든 상태고, 조개구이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저희 지금 조개구이 물론 배불리 맛있게 먹었긴 한데 한 거의 구만 원 돈 가까이 나왔죠.
저희 팔만 얼마 나왔는데 비싸서 진짜 많이 고민했는데 저희 날씨도 너무 좋고 주말에 힐링하려고 그냥 나왔습니다.
팔만 얼마 나왔습니다.
네.
이번 주 국장은 어땠나요? 미장보단 조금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계좌는 마이너스 구천만 원이라는 거. <laughs> 네, 슬픈 현실. 그리고 이재명 테마주가 요즘 핫한데 와 진짜 상지건설, 상지건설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짱 부러워. 아니 이제 끝이겠지 했는데 또 오르고.
네, 계속 오르고, 물론 뭐 기존 보유하신 분들 말고는 대부분 단타 물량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진짜 기존에 물려있던 주주분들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약간 우리가 가진 종목 중에 진흥기업 같은 그런 느낌으로 계속 하락하다가 차트 보니까 계속 하락하다가 갑자기 이제 이재명 테마주로 확확 뛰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저희가 가진 진흥기업은 왜 오세훈 관련주로 오르지도 않았는데 불출마 선언하니까 갑자기 내린 거죠.
그게 참 어이없습니다. 그때도 이미 신저가였는데 갑자기 불출마한다니까 갑자기 또 더, 더 내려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우리 운명일까?
희망이 진짜 이제 진흥기업은 진짜 이제 손절해야 되나 희망이 없다 했는데 종토방 보니까 또 갑자기 또 무슨 세종, <laughs> 세종으로 역, 엮더라고요. 근데, 근데 반응 없어요.
그냥 맨날 뭐라, <laughs> 맨날 뭐라 엮는 거야.
네, 그러니까요. 근데 계룡건설은 세종시로 엮여서 금요일날 제가 제 기억에 상한가를 찍었던 것 같은데 진흥기업은 뭐, 뭐 이 퍼센트인가 삼 퍼센트 이렇게 올랐고, 상지건설처럼 한 번만 좀 이렇게 탈출 기회를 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살려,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은 다시는 국장에 욕심 부리지 않고 리스크 관리 잘해서 <laughs> 진짜 제발, 네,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음. <laughs> 탈출하고 싶어요, 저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요즘은 하방 잡고, 네, 하방 잡고 좀 꼬물, 네, 꼬물거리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좀 로봇 테마가 좋으니까 좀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좀 하방에서, 어, 맞아. 꼬물거리고 있어요. 카카오는 아직 좀
아직 모르겠고 차트상으로.
짜증나.
<laughs> 저희는 아직 희망은 안 보이지만 이렇게 주말에 날씨 좋을 때 나와서 멘탈 케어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네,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저희처럼 물려서 힘든 분들 계실 텐데 멘탈 관리 잘하셔서 힘든 시기 꼭 잘 버텨냅시다.
네, 저희도 이제는 집에 복귀해서 또 내일 또 일해야 되니까 열심히 또 일해야죠. 그래서 네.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직장인분들, 자영업자분들 모두 다 전부 화이팅이고 국장, 코인, 미장 다 화이팅입니다.
다음 주 화이팅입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또 찾아뵐게요. 네, 다들 행복한 마지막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안녕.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네, 저녁 맛있게 드시고 저희는 또 찾아뵙겠습니다. 뿅.